할리우드 여성 배우 중 탁월한 연기력 토보. 1. 메럴 스트리프. 다양한 장르와 역할을 소화하는 베테랑 배우입니다. 댄서 인 더 다크, 디빌 웨어스 프라다 등에서 그녀의 다채로운 연기를 감상하실 수 있습니다. 2. 케이트 블랜칫. 고급스러움과 감정 표현력을 동시에 잘 표현하는 배우로 블루 재스민, 엘리자베스 황금기, 토르 다크 월드 등에서 훌륭한 연기를 선보였습니다. 3. 줄리앤 무. 깊이 있는 캐릭터 연기로 인정받은 배우로 스틸 앨리스, 프라다, 보이스, 더 메뉴 등에서 감정의 변화를 자연스럽게 표현합니다. 4. 바이올러 데이버스. 강렬한 연기력으로 주목받는 배우로 피네아스 앤 퍼브, 분노의 질주, 더 세븐 등에서 독보적인 존재감을 보여줍니다. 5. 에머 스톤. 코믹과 드라마에서 모두 뛰어난 연기력을 발휘하는 배우로 라라랜드, 버드맨, 시크릿 앨범 등에서 그녀의 매력을 발산합니다. 할리우드에서는 더욱 많은 훌륭한 여성 배우들이 활동하고 있습니다.